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오늘은 이준호의 출생의 비밀과 감춰진 신분에 대해 우리가 다 속을 수밖에 없었던 충격적인 스토리를 얘기해볼까 합니다. 단 해당 내용은 개인적인 뇌피셜인 만큼 본방송 내용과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우영우 팔 화 미공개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태수미와 한선영은 로펌 소송건으로 서로 날을 세우며 신경전을 벌입니다. 그런데 이때 태수미 입에서 매우 충격적인 얘기가 하나 흘러나옵니다. 바로 태수미가 한선영의 남자를 빼앗아 자신의 남편으로 만들었다는 얘기였죠. 그런데 우린 이 대화만 가지고 현재 태수미의 남편이 과거 한선영의 전 남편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남자친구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태수미가 언급한 내용과 칠 화에서 우영우가 직접 언급한 말들을 종합해보면 태수미는 한선영 전 남편과 재혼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럼 그 증거를 찾기 위해 우영우 이 화로 가보겠습니다. 태산 대표였던 태수미는 기자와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아들 얘기를 꺼냅니다. 이때 태수미는 자신의 아버지가 태산을 창립한 게 매우 자랑스럽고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법조인이 된 걸 다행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들에게는 같은 길을 가라고 강요할 수는 없다고 말하죠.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태수미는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하고 오직 태산을 위해 살아온 여자인데 아들에게는 태산을 물려주고 싶지 않다는 앞뒤가 맞지 않은 말을 한다는 건 말입니다. 그러면서 태수미는 아들이 천천히 자기 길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다. 엄마 눈으로 볼 땐 온종일 컴퓨터만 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마치 내 아들이 아니어서 크게 관심도 없고 태산도 물려줄 생각도 없다는 말처럼 말이죠. 다음은 우영우 사화로 가보겠습니다. 알다시피 이준호는 법무법인 한바다에서 송무팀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무팀 직원이 주로 하는 일은 각종 문서 제출과 문서 초안 작성 등 소송과 관련된 전반적인 전산 업무를 담당합니다. 즉 태수미가 언급한 아들의 컴퓨터 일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또한 억지 끼워 맞추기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도 아닌 일반 송무팀 직원이 로펌 회의실에 몇백만 원에 달하는 대형 고래 사진을 걸어놓고 우영우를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적어도 로펌 대표 아들쯤은 돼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이 또한 본래 회의실에 걸려있던 고래 사진일 수도 있지 않느냐. 그리고 그곳이 한바다 로펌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우영우 오 화로 가보겠습니다. 알다시피 이준호와 권민우는 동갑이고 친구 관계입니다. 하지만 직장 내에서는 변호사와 송무팀 직원으로 직급이 확연히 갈리는 사이죠. 그런데 오 화에서 둘이 농구를 할 때 모습을 보면 뭔가 많이 이상합니다. 권민우는 영우일로 이준호에게 두 번이나 크게 밀쳐 넘어졌지만 제대로 말도 못하고 우리 페어플레이 합시다 라며 갑자기 존댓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준호는 그냥 권민우를 하대하듯이 무시해버리죠. 즉 이 부분은 이준호와 권민우의 신분 격차를 한순간에 보여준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친해서 그럴 수도 있다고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영우 칠 화로 가보겠습니다. 행복로 소송건으로 태수미를 법정에서 처음 본 우영우는 집에 와서 태수미 관련 자료를 뒤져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아빠와 대화하던 도중에 태수미와 아들에 관한 내용이 훅 튀어나옵니다. 태수미가 태산 창립자의 딸이고 강천그룹 회장과 결혼했으며 아들이 하나 있다는 내용 말입니다. 즉 우리에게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는 태수미 아들이 계속해서 드라마에서 언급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태수미 아들 신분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무려 강천그룹 회장 아들이라는 점이죠. 그런데 여기서 강천의 뜻이 뭘까요? 참고로 태산은 산을 의미하고 한바다는 바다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강천은 강 위의 하늘을 뜻하죠. 즉 이준호 아버지 이름은 이강천이며 이준호는 하늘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준호는 하늘이 늘 산과 바다를 내려보듯이 영우를 평생 바라봐주고 보살펴주는 그런 존재를 의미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추측이 맞다면 이준호는 한선영의 친아들이자 태수미의 의붓 아들이기에 태산은 물려받을 순 없겠지만 고래를 뜻하는 영우가 살 수 있는 한바다는 물려받을 수 있습니다. 즉 고래가 평화롭게 살 수 있는 넓은 바다에 하늘이 늘 맞닿아 있는 것처럼 영우와 준호는 하나가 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준호는 한선영의 친아들이기 때문에 영우와 결혼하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드라마는 해피엔딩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